놓았죠? 안녕하세요, 60UpBite입니다. 오늘은 예산에 위치한 작은 저수지에 나왔습니다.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가을이 아닌 가을인데 지금 이 저수지에는 배스들이 어떤 포지션에 있을지, 이 저수지에 있는 배스는 가을이 왔는지 천천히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일단은 저수지가 사이즈가 막 큰 편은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똑같이 녹조 알갱이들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같이 온 동생들도 3명, 4명 이렇게 있기 때문에 너무 붙지 말고 바이브로 멀리서 있는 배스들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일단은 레벨 바이브로 탐색을 먼저 해보고 뭐 필드 상황에 따라서 로테이션 해보겠습니다. 눈파리도 많고 막 보통 아니요. 자, 걸리는 것도 많고요. 수초도 일단 전체적으로 이게 걸리는 게 있다고 하는 거면 전체적으로 수심이 얕게 펼쳐져 있다는 거죠. 만약에 반응이 없다 이러면 스피닝 태클 또 준비하였습니다. 슈퍼 피시롤러 6.5인치, 5인치, mid strolling, hover strolling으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조금 깊숙하게 넣어보고 조금 더 하류쪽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브에 바로 활성도 있는 배스들이 나오네요. 오! 예, 갔습니다. 첫 번째 배스는 갔습니다. 활성도 있는 배스가 바이브를 넣고 나와주는 거 보니까 가을은 온 것 같은데 아직 완전한 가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가을이라고 하면 아침에 이런 바이브레이션으로 rimless crankbait로 범위를 빠르게 빠르게 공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양한 레인지도 공략을 할 수 있고, 제가 활성도 있는 애들한테 스위치를 올려서 공략을 할 수도 있고, slow retrieve, 뭐 bottom pumping, hopping, 다양한 액션을 한 가지 루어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빙 시즌에 바이브레이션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수심이 뭐 깊거나 이러진 않네요. 또 완만하게 쭉 늘어지는 것 같아요. 자, 좀 더 왼쪽으로 쭉 밀어서 아, 수심이 안 깊습니다. 왔죠, 왔죠. 아, 작죠. 힘을 좀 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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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을엔 뭐다? 바이브레이션. <laughs> 이야, 아, 또 확실하게 공격성이 있는 애들입니다. 먹고자 하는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 앞바늘 먹고 뒷바늘 먹고 사이좋게 앞 뒷바늘 다 먹었죠. 자, 이렇게 확실하게 먹고자 하는 애들은 앞바늘 또 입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랜딩 넷 꼭 사용해 주시고. 야, 콧구멍에 들어가고 뭐 난리 났네. 예. 아, 또 아프겠다. 아니, 밥을 입으로 드셔야지 코로 먹으면. 이렇게 가을에는 rattle이 들어간 바이브레이션으로 시끄럽게 넓은 구간을 빠르게 공략을 하면 이렇게 활성도 있는 애들을 빠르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공략을 해보니까 바닥에 수심이 깊진 않은데 바닥에 잔잔한 돌들도 박혀 있고 이렇게 마름도 형성이 돼 있고 재밌는 필드인 것 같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방금처럼 바닥에서 머리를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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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찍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오! 바닥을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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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가른 무빙이다. 어씨, 방금 실렸다. 와, 와, 힘 좋은 거 봐. 솔직히 그냥 빠졌으면 하네. 헤이. 그렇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을 시즌에는 덥더라도 가을 낚시를 해야지 가을 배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던지고 감는 것도 좋긴 한데 필드에 맞춰서 루어 운용법을 바꿔가면서 공략을 해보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작지만 3마리째. 랜딩은 2마리. 한 마리 맸나? 아까 처음 거도 빠졌나? 근데 작은 사이즈는 그냥 빠지니까 편해. 그냥 올라와도 다치고 나도 다치고 지도 다치고 막 입도 다치고 손도 다치고.
천수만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야, 이게 어떻게 9월인 32, 3도 이래. 지금 32, 3도. 일단은 물색이 좀 탁하고 수온도 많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반짝반짝 보여줄 수 있는 맥스 블레이드 파워 타입의 풀스윙 3.5인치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너무 글라스 로드만 사용을 해서 이렇게 tubular 타입의 로드로도 무빙 계열을 사용하면 어떨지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이렇게 더울 땐 샘물이 흐르는 곳으로 공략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흐름에 루어를 맡겨서. 자, 어프로치를 잘 해서 이렇게 흐름이 있는 곳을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retrieve, 핸들을 이용한 retrieve가 아닌 물의 흐름에 맡기는 버즈, 이렇게 맥스 블레이드, 그러니까 chatterbait를 이게 흐름에 맡기는 거죠. 흐름에 맡겨서 자연스러운 흐름을 주는 겁니다. 이거보다 자연스러운 액션은 있을 수 없어요. 이게. 맞죠? 맞죠? 이렇게 흐름이 죽는 곳, 흐름이 죽는 곳에서는 이렇게 배스가 있습니다. 커버 같은 데 숨어서 사냥을 하던 이쁜 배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흘러가고 물이 돌아서 하류까지 흘러가는 이런 포인트에서는 지금 보이는 저렇게 흐름이 죽는 곳이라든지 이렇게 와류지는 곳이라든지 이런 곳에 배스들이 은신을 해서 보통 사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날이 더우니까 빠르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방금은 이제는 물이 꺾이는 구간이었고 지금은 이렇게 물이 돌아 나가는 곳 한번 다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보면 맞죠? 와, 방금 또 때렸어. 씨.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죠? 이제 방금 물이 멈추는 구간, 그 다음에 물이 와류지는 구간에서 방금 바이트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slow retrieve를 해서 물이 이렇게 도는 구간에 다시 한번 호핑으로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서 다시 한번 잡아내볼게요. 개체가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slow retrieve, rod를 살짝 들어서, 수심이 깊지 않기 때문에 살짝 들어서 블레이드에 햇빛이 반사돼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다시. 우와, 진짜 덥네. 지금 32, 3도 넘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육아한 게 억울해서 잡아야 될 것 같다. 밥 먹으러 가자.
아까 저희 초입에 그 고속산법 거기가
네, 저 따라오시죠.
아,
그냥 거기도 한 20분 걸리던데요?
여기서 그냥 쭉 나가면은 바로 초입에 있는.
날씨가 너무 덥네요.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